요즘처럼 기온이 갑자기 떨어질 때 도로 위에 물기가 얇게 얼어붙는 블랙 아이스가 자주 발생합니다. 도로 위의 암살자라고도 불리는데요. 오늘 포항에서도 블랙 아이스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운전하실 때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박성아 기자입니다.
달리는 트럭 앞에 검은 빙판길이 펼쳐지고 잠시 뒤 트럭이 미끄러집니다. 바로 옆 인도에는 승용차 한 대가 이미 빙판에 미끄러져 도로 밖으로 튕겨나가 심하게 부서졌습니다. 다행히 운전자는 크게 다치지 않았지만 지나던 차량들이 계속 미끄러져 대형 사고로 이어질 뻔한 아찔한 상황이었습니다.
또 당연히 무서웠죠. 차는 더 앞에서 휘청거리고 바닥은 빙판길이고.
사고의 원인은 도로 위에 얇게 형성된 블랙아이스로 밝혀졌습니다. 사고가 난 현장입니다. 도로에 스며든 물이 새벽 추위에 얼면서 이곳에 블랙아이스가 형성됐습니다. 가로수 뿌리와 잎이 도로 옆 우수관로를 막으면서 넘친 빗물이 도로에 흘러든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배수관 쪽에 있는 물이 도로 쪽으로 흘러넘치면서 블랙 아이스가 형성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갖고 사고 차량이 비틀거리면서 인도 쪽으로 넘어갔고.
블랙아이스로 길이 미끄러울 경우 급브레이크를 밟으면 사고로 이어질 수 있어 속력을 줄여 천천히 지나가야 합니다.
미끄럼 교통사고 예방을 위하여 감속 운전과 앞차 간의 거리 유지를 위한 안전운행이 필요합니다.
지난달에도 블랙아이스로 인해 원주에서 차량 이십여 대가 충돌하는 등 블랙아이스 사고가 잇따라 발생해 운전자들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박성아입니다.